2023년 10월 20일 오늘 목요일인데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8장 30절부터 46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8장 30절부터 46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30절부터 46절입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효를 따라 엘리야가 돌 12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제단을 쌓고 제단을 돌아가며 곡식종자 두 세아를 둘 만한 도랑을 만들고 또 나무를 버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이르되 통 넷에 물을 채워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으라 하고 또 이르되 다시 그리하라 하여 다시 그리하니 또 이르되 세 번째로 그리하라 하여 세 번째로 그리하니 물이 제단으로 두루 흐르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 찼더라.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두려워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그들 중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하매 곧 잡은지라. 엘리야가 그들을 그 기손 시내로 내려다가 거기서 죽이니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7번까지 다시 가라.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돌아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아멘. 복된 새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복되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복된 이유는 복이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도 복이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매 순간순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 우리는 계속해서 새벽 시간을 통해서 열왕기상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은 어제 이어서 함께 읽은 열왕기상 18장 30절부터 46절까지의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도전들을 묵상해 보기를 바랍니다. 약 3년여 만에 아합과 엘리야가 만났어요. 갈멜산에서 이제 엘리야는 아합에게 대결을 요청합니다. 엘리야와 바알 아세라 섬기는 선지자 850명, 이 둘이 대결할 수 있도록 아합에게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모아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굉장히 커다란 전투가 이 갈멜산에서 벌어졌고 온 백성들은 이걸 한번 보겠다고 갈멜산으로 모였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모인 가운데서 엘리야는 온 백성들에게 강하게 도전하죠. 어느 때까지 머뭇머뭇 거리겠느냐. 바알이 참신이면 바알 섬기고 여호와가 참신이면 여호와를 섬겨야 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도전을 했죠. 그리고는 송아지 둘을 잡아서 하나는 바알과 아세라 숭배자들이 만든 제단에 각을 떠서 제물로 올려놓게 하고, 또 하나는 자신이 만든 제단에 올려서 이제 제물로 삼게 한 겁니다. 그리고는 불은 붙이지 않아요. 불은 각자의 신에게 부르짖을 때 그 신이 내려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불을 내리는 신이 참신이고 불을 내리지 못하는 신은 거짓된 신이라는 것을 이제 온 백성들 앞에서 한번 증명해 보자. 바알이 불을 바알 아세라 850명이 쌓은 제단에 내리면 바알이 참신이고, 엘리야가 쌓은 제단에 불이 내리면 여호와가 신이다라는 것을 증명해내는 이런 방식으로 이제 대결을 벌이는 겁니다. 어제 묵상한 본문에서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선지자 850명이 어떻게 부르짖었는가를 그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그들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부르짖었습니다. 미친 듯이 부르짖었고 오후부터는 하도 불이 안 내리니까 자기의 몸을 상해가면서 칼과 창으로 자기 몸을 자해하면서까지 그들이 믿는 신에게 불을 내려달라고 간절히 부르짖었습니다. 하지만 바알은 침묵했고 그들이 쌓은 제단에는 불이 임하지 않았어요. 이제 엘리야 차례입니다. 오늘 본문은 엘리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엘리야는 이제 자신의 차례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전에 백성들을 제단 앞으로 불러 모읍니다. 백성들이 다가오니까 그들을 바라보면서 엘리야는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는 거예요. 여호와를 섬겨야 하는 선민임에도 불구하고 여호와의 제단이 이토록 무너질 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무관심했던 겁니다. 바알 숭배에 정신이 팔려서 진정 믿고 따르고 섬겨야 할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는 이토록 소홀했다는 것을 엘리야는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는 모습을 통해서 저들에게 깨닫게 하고 도전을 주고 있는 겁니다. 엘리야는 12지파를 상징하는 12개의 돌을 취합니다. 그 돌을 제단에 쌓고 그리고 제단 주변에 도랑을 만들어요. 또 나무를 벌려서 제단을 꾸민 이후에 제물인 송아지를 각을 떠서 나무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런데 이때부터가 참 신기한 일인데, 4개의 통에다가 물을 가득 채우게 한 이후에 그 물을 제단에 계속 붓게 만드는 겁니다. 한 번 하니까 두 번, 한 번 더 하라고 해요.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하라고 하는 겁니다. 세 차례에 걸쳐서 4개의 통에 물을 가득 담아서 제단에 부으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재밌지 않습니까? 엘리야는 이제 불을 내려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불과 물이 섞입니까? 물은 불을 끄는 거잖아요. 불을 내려달라고 하는 그 제단에 엘리야는 물을 붓고 있는 겁니다. 불이 내려와도 물 때문에 그 짐승에 불이 붙기가 어려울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무려 4차례에 걸쳐서 계속 물을 붓게 만들죠. 물이 제단에 흥건하게 젖었고 제단 옆에 파놓은 도랑까지도 차고 넘치도록 많은 물을 부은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저녁 소제 드릴 때부터 엘리야는 기도를 시작하는 겁니다. 그는 하나님을 불러요. 이스라엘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을 부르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저들이 알게 하옵소서, 이렇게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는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두 번 기도할 때에 드디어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주시는 겁니다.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은 하루 종일 그토록 부르짖었고 자기 몸을 자해하면서까지 부르짖었는데도 침묵했던, 그래서 불이 임하지 않았는데 엘리야는 저녁 즈음에 흥건하게 물이 젖어있는 제단에 여호와여 불을 내려주시옵소서 두 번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즉시 응답하셔서 그렇게 불을 내려주신 것이고, 그 불의 화력이 얼마나 컸냐면 아무리 젖어있는 제단이라도 그 제단 위에 누워있는 송아지를 불태우는 것뿐만 아니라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까지 다 채우고 도랑에 있는 모든 물들을 다 말라버리게 만들었던 거죠. 이걸 본 백성들이 깜짝 놀라고 엎드립니다. 그리고 고백하죠. 여호와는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두 번이나 이와 같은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이 대결의 승자는 엘리야였던 겁니다. 이제 엘리야는 여세를 몰아서 바알 선지자 850명을 잡습니다. 한 명도 도망치지 못하도록 다 잡고 그들을 기손 시냇가로 데리고 가서 거기서 죽이는 거죠. 완벽한 승리를 엘리야는 거둔 겁니다. 이제 엘리야에게 남은 것은 비였습니다. 하나님이 3년 전에 엘리야를 아합에게 세우시면서 말씀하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내가 이제 다시 말하기까지 이스라엘 온 땅에 가뭄이 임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이제 엘리야가 아합 앞에 다시 섰기 때문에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서 비를 내려주셔야 했던 겁니다. 엘리야는 아합을 향해서 호언장담합니다. 반드시 비가 올 거다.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지만 실제로는 비가 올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았던 거죠. 엘리야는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꿇어 엎드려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습니다. 이건 간절함의 표현이죠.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해요. 그러면서 사환에게 저 바다 쪽을 보라고 얘기합니다. 사환이 보니까 손만한 작은 구름이 보이는 거죠. 그리고 그러자 엘리야는 아합에게 이야기하라고 합니다. 그 손만한 작은 구름 하나가 생겼다는 것만으로 하나님이 이제 비를 내리실 것을 확신하는 가운데 사환에게 엘리야 아합 왕 앞에 나아가서 임금은 비에 막히지 않도록 마차를 갖추고 이 갈멜산을 내려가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라고 말하죠. 엘리야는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실 것을 분명하게 확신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정말로 잠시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고 큰 비가 내립니다. 아합은 엘리야의 조언을 따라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는 본문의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이 말씀 가운데서 오늘도 한 가지만 함께 살펴보는 가운데 우리의 기도 제목으로 삼고 또 함께 기도하기로 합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서 우리 다 같이 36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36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아멘. 여러분, 오늘 나누고 있는 본문에는 기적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하늘에서 불이 내린 겁니다. 무엇보다도 엘리야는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는 가운데 제단이 무너진 것조차 잊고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뭐하느라고 제단이 이렇게 망가졌는데도 너희들은 무관심했고 이것까지 몰랐느냐? 얼마나 여호와께 제사하는 일에 소홀했으면 제단이 이토록 망가진 것조차도 몰랐느냐? 바알 숭배가 그렇게도 중요하더냐? 이렇게 백성들에게 묵언으로 도전을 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엘리야는 송아지의 각을 뜨고 제단 나무 위에 올려놓죠. 거기다가 물을 붓습니다. 네 통 가득히 물을 채워다가 부어요. 세 번이나 그렇게 해서 흥건하게 젖은 제단 위에 여호와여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기도했던 거죠. 그때 하나님이 불을 내려주셨고 그 불의 맹렬함이 모든 제단의 것들을 다 태웠습니다. 심지어는 돌과 흙까지 태워버리고 말았던 거죠. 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이게 본문의 내용인데, 그런데 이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적을 목격하는 모든 백성들에게 나타내고 드러내고자 하는 목적이 무엇이었는가? 기적의 목적이 무엇인가? 그건 바로 하나님은 누구이고 나는 누구인가를 밝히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그걸 통해서 하나님을 다시금 백성들이 믿도록 만들기 위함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엘리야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오늘 큐티의 제목인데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로다. 이게 엘리야라는 이름의 뜻이에요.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서, 엘리야가 일으키는 기적을 통해서 그 이름에 걸맞는 뜻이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 속 나온 모든 기적의 목적은 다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묵상할 때 많은 기적을 이스라엘 백성들, 자기 백성들 가운데 나타내셨는데 이 모든 기적의 목적은 하나입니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로다. 이걸 기적을 목격하는 모든 사람들이 깨닫도록 만들기 위해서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고 계신다는 겁니다. 기적이 가리키는 방향은 오직 하나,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목격한 모든 사람들이 알도록 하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알면 엎드려요. 엎드릴 때 순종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순종할 때 참된 풍성함이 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 가운데 놀라운 기적들을 일으키셨고 그 기적이 기록되어 있는 성경을 읽는 후대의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그와 같은 분이구나라는 것들을 깨닫도록 만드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일들을 일으키시면 우린 지금 당장 내 앞에 펼쳐진 신기한 일들, 문제가 해결되는 것, 여기에만 주목하고 그 일을 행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발견하는 데는 게으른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는 거죠. 여러분, 문제 해결에만 목을 매는 것, 사실은 이게 바로 바알 숭배입니다. 바알을 섬기는 목적이 그랬어요. 지금 당장 이 땅에서 나 먹을 것 해결하고 내 문제 풀어주는 신, 그게 바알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백성들은 뭐 멀리 하늘까지 갈 것 없다, 미래의 세계는 난 모르겠고 지금 당장 나 먹고 살고 내 발에 불이 떨어졌는데 이것 한번 꺼보겠다고 바알을 그토록 숭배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모든 일들을 통해서 단순히 지금 현재 내 앞에 펼쳐진 문제 해결에만 주목한다면 이것 자체가 바알 숭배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그분은 나에게 어떤 분이시고 나는 그분 앞에서 어떤 존재인가, 이걸 깨달아야 하는 거예요. 여호와 그는 참 나의 하나님이다. 엘리야라는 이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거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모든 상황들 속에서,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되어지는 모든 일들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발견하기 위해 애쓰고 수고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교훈이 있고 배움이 있고 성장과 성숙이 있는 거예요. 많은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 해결된 것에만 만족하고 더 이상 하나님을 묵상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건 아무런 공부도 안 되고 어떠한 성장과 성숙도 우리 가운데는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다음에 그 문제 또 펼쳐지면 똑같이 또 고민하고 괴롭고 힘들게 이 땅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지금 당장 문제가 해결됐다고 좋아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하고, 그러면 아무런 변화도 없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에 우리들의 삶 속에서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발견하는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는 가운데서 내가 누구인지, 나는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사실을 굳게 믿고 더욱더 주님을 신뢰하는 모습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로 원하는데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발견하는 영적인 민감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주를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나를 세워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의 중보가 필요한 여러 영역들을 위해서 기도하신 이후에 각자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일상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